일어나자마자 공복 몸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십오 점 구가 나왔어요. 보이시나요? 근데 제가 원래 보통 사십오를 유지하려고 하거든요. 우디가 왔네요. 우디랑 푸딩입니다. <laughs> 아, 어제 저녁에 스시를 먹었더니 일 킬로그램 이상이 쪄버렸네요. 음, 오늘은 한번 칼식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때? 지금 간식 달라고 이러는 거예요? 알겠어. 앉아. <laughs> 너무 큰데? 잘라서 줘야지. 끝. 오늘 아침은 닭안심, 밥은 백오십 그램 먹어줄 거예요. 저는 항상 저울에 무게를 재서 먹습니다. 음, 너무 많을 것 같은데. 너무 많다. 지금 근육량을 늘리려고 하고 있어서 백오십으로 밥을 늘렸는데 좀 너무 배부를 것 같아서 백이십만 먹을게요. 이게 닭 안심이 잘라져서 나오고 그래서 먹기가 편하더라고요. 어제 막 춥고 비 오고 바람 불고 이래서 감기가 걸려서 지금 좀 코맹맹이가 소리가 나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배고파서 마음이 급하네요. 맛있게 익는 중.
<laughs> 귀여워. 이렇게 닭안심이랑 밥. 아침은 보통 이렇게 먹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줘. 줘. <laughs> 맨날 줄랑말랑 안 줍니다. 이렇게 입고 운동 갑니다. 갔다 올게요. 운동 끝. 집에 갑니다. 어, 비 안 온다. 다행이다. 다행히 집이 엄청 가까워요. <laughs> 걸어서 일 분? 바로 앞이에요. <laughs> 집 가서 씻겠습니다. 음, 씻고 왔고 이론 과제가 매주 있어서 이론 과제를 해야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짠! 오늘의 점심 한끼통살 나물아 흑닭이고 밥 백오십 그램이랑 이거는 새송이버섯이랑 알배추랑 그린빈 찐 거예요, 찜기에. 저는 야채는 이렇게 주로 먹고 있고 이거는 이거 샐러드 찍어 먹을 데리야끼 소스예요. 이거 진짜 짱맛 추천합니다. 아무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딸기 저번에 먹다 남은 세 개가 있어서 이거 먹어줄게요. 딸기를 너무 좋아해요. 짠! 지금 여섯 시쯤 됐는데 붕어빵 장사하려고 나왔고 아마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이. 이제 이월 말이기도 하고 붕어빵도 예전보다 많이 안 사 먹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좀 이제 바빠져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할, 붕어빵 할 시간이 안 나더라고요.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 아마 오늘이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예열 중이고 근데 이것도 마지막이네요. <laughs> 마지막이 되니까 뭔가 좀 색다르긴 하네요, 기분이. 음, 어, 완전 잘 나왔잖아. 이 귀엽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크림 여섯 개, 판 네 개 주세요, 그냥.
하나 다 넣어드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미니다, 미니.
아, 미니 귀엽다.
아, 이거 좀 많이 사자.
미니 붕어빵.
맛있겠다.
그래.
어떻게 드릴까요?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어떻게 해요?
다섯 개 이천 원이요.
다섯 개 이천 원이요?
팥하고 슈크림인 뭐예요?
네, 슈크림.
판 열 개, 판 열 개, 슈크림 다섯 개.
그럼 몇 개야?
열다섯 개, 육천 원. 예, 감사합니다.
사천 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
자꾸 손님이 제 카메라를 끄면 오세요. 그래서 계속 못 찍고 있어요. 어떤 분이 팁으로 천 원 더 주시고 주고 가셨어요. 제가 오늘 마지막이라 하나씩 더 드리고 있거든요, 서비스로. 서비스도 안 받으시고 그냥 천 원 더 드리고.
붕어빵 하나 주세요.
안녕하세요. 섞어서 드릴까요?
팥만 주세요.
아, 팥 좀 기다리셔야 되는데.
아, 섞어서 주셔야 되겠다.
아.
이천 원 맞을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떻게 해요?
다섯 개 이천 원이요.
네, 주세요.
몇 개 드릴까요? 드시고 가세요.
네, 먹고 갈게요.
네.
이거, 이거 뭐예요, 이름?
슈크림이요.
슈크림. 출시, 출시 맛있네요.
네? 아, 팥이 맛있어요.
이거 팥이잖아. 팥이 맛있어. 어. 이것도 단데, 이거, 이거 너무 달다. 저희 네 개 먹었고, 여섯 개 포장 좀 해주세요.
네.
사천 원이에요.
네, 맞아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섞어서 주세요. 세 개.
네. 아, 이걸로 하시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아니요, 전 따로.
아, 따로 드릴게요.
네 개, 두 개.
어, 몇 개? 사천 원이면 열 개.
아, 열 개예요?
네.
주세요?
반반 드릴까요?
네.
저희 미니 붕어빵 다섯 개,
네.
네.
팥 하나, 슈크림 네 개요.
네.
네.
첨단 여기 도전 호텔 혹시 아시나요?
싫어. 네,
감사합니다. 그 옆에
아, 네, 여기 드릴게요.
어, 미니다. 미니네.
먹을래?
어, 사줄게. 어, 다섯 개만 먹자.
얼마요?
다섯 개만 주세요. 다섯 개만.
얼마요?
이천 원.
이천 원. 이천 할게요, 내가. 그래. 나도
아, 미니니까 좋다.
미안한 거 좀 더 먹어야 돼. 미안해. 우리가 먹을 수가 없어.
아,
배불러서. 다음에 와서 많이 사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미니 붕어.
미니 붕어빵 사천 원어치 슈반 팥반 주세요.
네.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 미니 붕어빵 다섯 개짜리 팥 세 개에 네.
네. 네. 크림 두 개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오천 원어치요?
네, 오천 원.
아, 그러면 네, 다섯 개 이천 원이라서.
미니 붕어빵. 네.
오천 원어치면 열세 개. 네? 다섯 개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제가 삼천 원 돌려드릴게요.
어? 어? 어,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삼천 원 현금으로 드릴게요.
어, 진짜 죄송해요. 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오! 붕어빵 좀 주세요.
우와, 뭐야? 왜 귀여워?
미니 미니.
어, 우리 사가면 가면서 먹자.
그래요.
여기서 만 원씩 들고 먹으면
오만 원, 오만 원어치. 어? 아니, 오만 원어치.
누가 사는 거예요, 근데?
이거 산다며. 아, 네가 돈 보내도 오만 원어치 먹으라고, 나.
삼십만 원어치.
우리 두 개, 두 개씩은 먹어보자.
그래요.
두 개, 두 개, 두 개씩 주세요.
다섯 개 이천 원이라잖아. 열두 개가 아다리가 안 맞잖아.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그래갖고 남은 거 아까, 아까 주면 되잖아.
열 개, 열 개 사.
몇 개 드릴까요?
열 개 주세요.
반반 드릴까요?
팥 다섯 개, 그거 슈크림 다섯 개.
그럼 이천 원이에요?
사천 원.
네, 여기 있어요.
천 원씩.
아니, 하나, 이거 하나씩 더 넣어주고 그냥 천 원 더.
천 원.
만 원짜리.
서비스로 주셔볼래요?
아니, 아니.
아, 천 원 더 주라고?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
천 원 있어? 오천 원.
여기요.
오, 오천 원 맞죠?
네, 오천 원.
오천 원이야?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아, 어, 미안해.
네.
어, 잘못 줬어. 만 원.
잘못 줬어.
만 원 줘. 이거 이천 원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천 원.
사천 원이야. 사천 원 맞아? 어, 나는 이천 원이잖아.
잘 먹을게요.
많이 파세요.
열 개 사자. 저희
네.
팥, 아니, 아니, 슈크림 여덟 개, 팥 두 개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장사를 마치고 집에 와서 오늘 마지막 날이어서 다 정리를 하니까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거 짐을 다 가지고 와서 집에서도 쭉 정리하고 이래서 아무튼 엄청 오래 걸렸는데 이제야 좀 밥을 먹습니다. 근데 아직 설거지 할 게 또 산더미라 그것도 좀 이따 해야 돼요.
이거는 순두부에 간장이랑 간 한 거고, 이거는 삶은 계란. 그리고 오늘도, 아니 저녁에도 이 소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먹겠습니다.
띠가 계란을 좋아해서 이렇게 달라고 지금 왔습니다. 띠 계란 먹고 싶어? 엄마 건데.
맛있다? 음, 맛있어. 아, 소스 진짜 미쳤다. 몽글몽글 순두부예요. 간장이랑 참기름이랑 소금, 후추 했어요. 다 먹었는데 좀 배가 덜 차서 <laughs> 제로 콜라 먹으려고 가져왔습니다.